형형 십 세이브 이상이잖아요 지금.
오케이, 벌써 원아웃 잡았고.
일자 봐주시고
도약하는 공허 마르기
신명 넣고
혼돈의 보호막 날뛰는 번개
혼에 쳤고 그 다음 죽기 씨씨 일자 한번 봐주고 그 다음 이제 법사 씨씨
도약하는
써주시고 연속
아,
그 다음 이제 영절.
안녕하세요.
네.
대선 토론 보셨나요?
됐어 됐어, 그냥 짤 한번 볼게. 끝.
네.
들어오자마자 물어.
방금, 방금 끝났네요.
네,
들어오자마자 대선 토론 보셨나?
아니, 길드가 노인정이 됐어.
아니 역시.
아씨,
아, 정치에 관심을 갖는 건 좋아.
이지면 내가 당했네 이거는.
아니, 아니, 아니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거 봐줘야 돼요.
아니 어진땅 때만 해도 이런 대화 안 했어요 우리.
그러니까.
토르가스도 했냐 이런 대화 했어요.
저 형 오고 나서 심해졌어.
아니 아니 난 나라를 위해서 보자는 거지. 나라를 위해서.
다 그렇게 얘기해요 정치하는 사람들.
다음 죽기.
아니, 아니 그래서 투표 안 하실 건가요?
까마귀 경로.
그래서 좋았다.
반드시 반드시 해야지.
아니, 투표 반드시 해야지 진짜로.
날뛰는 번개.
근데 제일 중요한 거.
아 근데
선거 선거 날에 출, 출근이고.
국제적 폭풍.
아니 그리고
아니 투표권 보장해야지.
다음 다시
신고하죠.
네?
사전투표가 그리고 평일이야.
떼까마귀 경로.
삼십, 삼십, 삼십이었나?
혼내 한번 칠게요. 혼내 한번.
날뛰는 번개.
이십구, 삼십.
목금.
다음 법사.
떼까마귀 경로.
그래서 새벽같이 나가가지고 투표 투표해야겠어.
삼, 삼십 일 날 투표해야겠다. 쉬는 날이니까.
저는 점심시간에 가서 하려고.
다시 볼 거고.
유월 유월
어, 점심시간에 할 수 없는 위치라.
새벽에 가면은 자꾸 물어보는 거 아니야?
동사무소 있어서
누구 찍었냐고?
출구조사?
출구조사 당한 적 있었는데.
유월 유월
떼까마귀 경로.
유월 일, 이, 삼 일, 이, 삼이 출근이네. 유월 일, 이, 삼. 아우. 아니네, 일, 이, 삼.
사전투표는 사전투표는 조작이에요.
그래?
예?
아 농담.
트럼프, 트럼프인가요?
농담, 농담, 아 농담입니다.
황교안이세요?
아이.
아 사전투표는 아 사전투표는 조작이야.
황교안도 토론 나오긴 했는데.
떼까마귀 경로.
교환엠 교환엠 나오 나오잖아 이번에.
네.
황교안이 육 번인가 칠 번인가 그렇던데.
아니, 칠 번인가
칠 번, 칠 번. 칠 번이 황교안.
아니 그러면 이제 그 부정선거가 메인 테마면 투표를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칠 번인가에 교환엠 있더만.
자기한테?
아 이제 본투표 본투표만 하면 되지.
본투표만 해라. 유월 삼 일.
이상 타락을 못 발랐는데 괜찮은가요?
투표는 그거니까.
아, 괜찮아요.
네, 크게 차이 없어.
다이아 일짜리예요? 봤어, 받고.
인장 썼고 침묵 인장 할 거예요.
비상 내일 출근.
그다음에 혼에 쓸 거고.
떼까마귀 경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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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많이 비 많이 비상.
그다음 죽기 씨씨.
<laughs>
떼까마귀 경로.
이상 나도 내일 출근.
그다음에 일짤.
아 진짜 비상.
떼까마귀 경로.
해제했고.
일짤 인장 썼고 그다음에 이제 법사 씨씨.
아니 탱 둘, 탱 둘 쉽지 않은데?
한 번 더.
까마귀 없어졌고.
그다음에 영절. 그다음에 양꾼. 짤 보고.
짤하고 스턴 둘 다 넣기 피지컬.
<laughs> 손해 아닌가요? <laughs>
타겟 바꿔서 그렇게 하는 거 보통 아니에요. 타겟 바꿔서 양쪽에 넣은 거예요.
똑같이 아까처럼. 그다음 별은 죽기.
떼까마귀 경로. 날뛰는 번개.
그다음에 법사 짤이고 별.
경로 해제했고. 아 진짜 바쁘다 여기. 아 경로 해제가
국지적 폭풍.
네.
들어가니까.
경로해제가 좀 빡세요.
네.
어 혼에 한번 쓸 거고. 그다음에 이제 다시 양 그 탱짤. 그다음 죽기.
떼까마귀 경로. 날뛰는 번개.
어 해제.
이번에 다시 법.
아 나는 그냥 축척하면 돼.
국지적 폭풍.
양꾼 하던 사람은 또 그게 잘 안 돼요.
<laughs>
예.
손님은 계시고.
살아있어야 한, 한 대라도 더 때리는 거기 때문에.
다음 죽기. 양꾼.
몰아치는 천둥.
오씨.
그다음 탱.
날뛰는 번개.
혼에 한번 쓰고.
번개 경류.
죽기.
마력기.
침묵인장. 이번에 다시 탱이 볼게요. 아직 이선 해봤다. 양꾼. 다시 죽기.
번개 질주.
법사. 탱.
몰아치는 천둥.
아 저렇게 번개 경련 돌 때는 아예 쫄딜이 안
날뛰는 번개.
죽기.
들어가는구나 나는.
이쪽 오고 있고 땡겨주고 땡겨주면 양꾼 짤.
몰아치는 천둥.
오케이, 다시 탱.
날뛰는 번개.
탱짤이에요. 죽기.
번개 경류.
가운데 보이고.
어, 법.
왼쪽일 것 같아. 그렇지.
오.
아, 마에토랑 치토가 합쳐졌구나.
탱이 맞고 다음 양꾼 먼저.
네.
아, 그래요?
죽기.
번개 질주.
<laughs>
탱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짤.
몰아치는 천둥.
다음 탱짤.
술평.
아니, 분명 마에토 스킬이 있어야 되는데 안 보이길래 어디 갔나 찾아보다가.
날뛰는 번개.
죽기.
<laughs> 네, 북슬은 일 순위도 많아, 이 순위도 많으니까.
양꾼.
아, 또.
몰아치는 천둥.
그래서 가속을 안 올리고 치유를 올리는 거죠?
날뛰는 번개.
네. 이런 다 항상 일 순위예요.
아.
번개 경류.
리턴 받아서. 그거 잠자는 물약이 뭐였더라?
잠자는 물약 이름 알려달래. 잠자는 물약 이름 알려달래.
번개 질주.
아, 제가 알아낼게요.
잠자는 물약으로 검색하세요.
잠자는 뭐?
잠자는이 안 들어갔는데.
몰아치는 천둥.
잠자는인데?
아, 또 영어네.
잠자는 영혼 형, 혈청이라는데요?
날뛰는 번개.
아! 잠자는 들어가네?
<laughs> 제 창에,
아니.
들어가요.
제 창에 올려줬음.
아,
아, 아니.
제대로 기억하고 있었네.
몰아치는 천둥.
마무리.
날뛰는 번개. 번개 경류.
주말에 십칠 단 한 두세 개 할 수 있겠는데? 내일이 주말이잖아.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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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춘천 감.
나도 그걸 못했어.
내일 밤에 좀 하고 일요일날 좀 하면은
나 하나밖에 못 먹었어.
십칠 단 한 세네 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입장 제한 있나?
별 법사부터.
아, 그래? 무한대로 할 수 있는 거야?
네.
아, 난 입장 제한인 줄 알고 충전했는데.
네.
끌어당기는 어둠. 굽이치는 공허.
분노긴장.
공허 분쇄.
그 다음에 혼에 쓸게 한번 바로.
스며나오는 타락.
오케이. 짤 봐주고.
스며나오는 타락. 굽이치는 공허.
죽기 씨씨 그다음.
끌어당기는 어둠.
오케이.
공허 분수.
어, 저거 조금 안 녹는데?
아, 내도 쓰셨어.
별자 한번 봐주시고 오면은 죽기가. 어, 넥대자로 봤다. 죽었구나. 오케이. 갑니다. 그냥.
뛰는 애부터 죽여.
공허 분수.
어, 나보네. 아, 알았네.
끌어당기는 어둠. 굽이치는 공허.
네.
공허 분수. 공허 분수.
아니, 전 괜찮아요.
공허 분수. 굽이치는 공허. 끌어당기는 어둠. 공허 분수. 굽이치는 공허.
이건 피해주고.
당신에게. 공허 분수. 당신에게. 공허. 당신에게. 공허 분수.
하나가 별로 안 바뀌었네.
봤다. 방금 전 다 봤어요.
어?
이게 진짜 장군과 가짜 장군의 차이예요.
미친 플레이를 봤어.
공허 분수. 공허
춘천 가시면 닭갈비 드, 드시고 오시나요?
당신에게.
아, 춘천 애들이 닭갈비를 안 좋아해가지고.
근데 그건 맞긴 해.
해방.
춘천 가면 죄다 닭갈비 집밖에 없잖아 사실.
아니,
아, 네.
거기 통나무집은 맛있던데.
어. 춘천 사람들 춘천 닭갈비 싫어하면은 누가 좋아하나?
끌어당기는 어둠.
당신에게.
공허.
당신에게.
공허 분수.
해방 썼고.
공허 끌어당기는 어둠.
저희 집 춘천에서 산 적 있었는데 춘천 닭갈비 맛 없었는데.
굽이치는
정부하고 일짤 보고 이번에 인정 한번 더 쓰고 죽기 씨씨 그 다음에
당신에게. 공허. 끌어당기는 어둠.
당신에게.
이번에 법사 씨씨.
굽이치는 공허.
오케이 됐어요.
당신에게.
공허 분수.
안정화만.
공허 분수.
당신에게.
공허.
너무 극단적이야. 굽이치는 공허 한 번도 안 걸렸어.
어 그거
네, 아까 한 여섯 번, 일곱 번 걸렸는데.
당신에게.
그 일 번 일 번님이 하시는 말인데.
뭐?
아 진짜. 극단적이야.
아 또 아까 그 아까 그 싸가지 없는 흑마 또 왔네. 아 제발. 아 살려줘. 아,
극단적이네요.
아, 내, 나 피피템을 못 끼고 있는데.
아, 큰일 났다. 이거 탱이 아예 안 오네.
혼돈의 타락.
이번에 씹을게요. 진짜 뭐.
불안정성.
음.
현실 분수.
이분이 혹시 강조 되시나요?
불안정성.
아니 저 후반부 네임드 공략을 몰라가지고.
암흑의 중력.
그 very easy합니다. 그냥 버글만 먹어도 되긴 하는데. 안, 안, 안
그 예전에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했다가 큰 일을 겪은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 안 믿습니다 저.
그 머그지는 진짜 할 거 없고 같이만 안 맞으면 되고 막내는 그 폭탄만 밟으면 돼. 딱 그 두 개. 왜, 왜 편하시네.
너무 멀리 있었구나.
챔피언.
저 그런 거 믿고 하다가 큰일 난 적이 있었기 때문에 군단 때 이야기.
<laughs>
혼돈의 타락.
저한테 주시면 되고 좋았고.
오 군단 너야.
용이랑
혼돈의 타락.
버프 있으니까 뭐 올려.
용, 용님은 티에 조금 약할 거예요.
혼돈의 타락.
아, 근데 저분 본캐가 영웅 구십구던데 그 신기.
암흑의 중력.
어.
어.
아, 힐러가 오십구면 진짜 개쩌는 거 아니에요?
네, 그 사람-
응.
어, 개쩔게 이제 조작을 했다는 거지.
약간.
아니 근데 영웅 구십구 조작 아니긴 해.
혼돈의 타락. 현실 분수.
이거 씹을 거임?
혼돈의 타락.
못 씹었네. 저 줘요.
더 들어가.
혼돈의 타락.
오케이. 나는 옆에 계시고.
해장까지 샀어요? 형님?
현실 분쇄 오니까 뭐 하나 먹어.
응. 해잔, 패돌리기, 머그지 다 샀어요.
<laughs> 캐전은 왜 샀어? 뭐 그치라
아 저요?
네.
해잔 마, 망골이었어요.
아 그냥 사고 싶었어요.
아, 완골? 아, 완골이만
그 신화 후반부 네임드는 쓸만하지 않아요?
캐잔 캐잔을
근데 킬 타임이 점점 줄어들어가지고 조금 점점 더 구려지긴 해.
그래서 오히려 세게 쓰더라고요.
그냥 뭔가
해전이.
그러니까
전투가 계속 이어지니까. 이 법이.
당신에게
캐잔 신화보다 밀랍 신화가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분자 보고.
해전 신화도 좋지, 밀랍 신화보다.
너무 톱해졌네.
아 그래요?
저 줘요 그냥.
같은 신화라면.
혼돈의 타락.
일단 호프풀은 해전 신화 쓰고 있어.
근데 이, 그 인벤에 보니까는 최종 세팅이 그 사람들은 막 밀랍 신화에 그러니까 시냅스 있다는 가정하에 밀랍 신화의 머그지 신화라고 하길래 어? 호프풀은 캐잔 끼고 있는데 라고.
혼돈의 타락. 암흑의
취향 차이 같기도 하고.
네, 옆에 승님 있고.
아 오케이 오케이.
당신에게 타락.
저 주시고 이제.
씹는 턴인 줄 알았어.
혼돈의 타락.
계속.
공대 상태로 잠깐만요.
줄 거고.
환영, 환영 못 들어가겠지?
혼돈의 타락.
대박.
너무 좋고.
기다려 같이 나도 같이 가로 모으면 되잖아요. 뚫어야 돼요. 아예 업적을.
저 뭔지 몰라요, 몰라요 하나도.
하나 한 번도 하나도 안 했어요.
환영.
현실 분수.
아니 환영. 타락의 힘을 빌리려면 검은 피 잔류물을 여덟 개 모으라는데
혼돈의 타락.
빠르게 하려면은 바로 랜드 집으로만 여덟 번 잡으면 되고.
지워버리고
아. 저 환영 그 입장 제한이 있는 줄 알고
이제 제한 없어요.
아껴서 하고 있어.
바뀌었어.
던파 옛날에 던파식
네.
입장 제한.
그릇 그릇이 없어서.
그다음 죽기.
출발할 때쯤에
공허의 당신에게.
오!
암영파장.
다시 탱이 볼 거고. 구슬 조심하시고.
네.
다시 죽기.
아, 떠났다.
공허 분쇄.
하지 말지.
공허 분쇄.
어, 나이스. 미쳤다.
시너지 딜러만 아니면 뭐.
어떻게 하시는 거지?
그냥 그 자리에 덫을 깔아놓으면 돼요.
근데 제가 움직 아 그냥 가, 거의 가만히 있으니까.
그 덫이
각자 가지고 어뢰 치면 앞에서 붙나? 갑자기
아, 그럴 것 같은데. 점프 뛸 때 어뢰 치면 안 맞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런가?
영절은 조금 빡세 보이고 어뢰는 조금 사거리가 돼가지고 이게.
노크드.
응, 응, 응.
아, 이거 중이라 안 들려.
네. 네.
어글 조심해요.
그냥 그냥 직으로 여덟 번 가면 된대.
천천히.
아, 네.
바로, 바로 실바자.
제 별 이, 별 이.
네.
별 이 보는
스톰이 되니까 알레리아만 여덟 번
동글
네.
잡으면 돼. 빠르게 깨우고 싶어.
제가 동글 이 볼게요.
하는데?
당신에게 공허의 포시.
네?
아, 아니요.
암영파장.
밀포님한테 한 말 미안.
불안정성. 암영파장.
네.
조심.
불안정성. 불안정성.
좀 어렵게 와요.
다시 무두지래.
공허의 포시.
별부터 이번에도 잡죠.
남캐님,
공허 분쇄.
네네네.
저 다른 캐릭 넣어놓고 도적으로 환영 좀 들고
공허 분쇄.
아, 네네. 아, 네네네.
정말 죄송합니다.
불안정성.
나도 환영 돌아야지.
암영파장.
같이 돌래요?
공허의 포시.
저 저는 마부가 아예 안 돼서 마부 맞추고 계세요.
암영파장.
아, 씨, 깜짝이야. 탱인, 탱인 줄 알았네.
대기하는 동안.
뭐 환영을 돌아야 머리 바보가 되지 않아요?
제가 탱, 탱
아니, 오늘 호, 아니, 호드들 왜 이러냐. 그만 좀 해라.
분쇄.
그, 그 남캐님 이파님도 저랑 같이 환영 좀 돌아.
왜요?
아, 네네네네. 네네네.
캐릭은 딴 거 넣어뒀습니다.
네.
뭐야?
공허의 포시.
같이 가야죠.
아, 미안해.
공허 분쇄.
모아놔야지.
당신에게.
나이스.
또 뒤에서 온다 얘.
그렇다는데? 난 잘 모르겠지.
공허 추출.
그거 특성 찍었어요?
아, 가.
이렇게.
공허 분쇄.
아예 안 했나? 했나?
저희 한 세 판 정도 했어요.
그 모래시계에서 특성
두 개 정도 찍었겠는데?
불안정성.
찍어야 돼요. 그거 아오기르모한테 반납하고 특성을
그 패시브 찍어야 돼.
공허 분쇄.
찍어야 돼요. 그걸 찍어야 편해.
공허 추출.
그 피통 아니 정신력 통 오십 늘어나는 게 찍었어요.
다 세 개 다 찍었어요?
공허 분쇄.
그 세 개 일주일 일주일마다 세 개씩
다 찍어야 돼.
네.
그 찍을 수 있다 하더라고요.
아,
대마자 하나 넣어주고 원딜 쪽에.
이게 흡수되는 이성도 줄어드는 특성이 있어서 무조건 찍어야 돼요.
맞아. 그것도 있, 이성
네. 줄어드는 게 가장 우선인 것 같아요.
오, 그럼 피통 피통 먼저 찍었는데.
다 좋아요.
그 금방 찍어요.
찍으면. 네, 다 금방 찍어.
한 바퀴만 더 돌면 금방 찍을 걸요.
그 격아 때랑 다르게 그게 잘 모여가지고.
공허 분수.
진짜 쉬워. 그냥 싹 몰면 됩니다.
근데 저는 왜 집으로 다 못 깰까요?
뭐라고요?
뭐라고?
저 아직도 못 깼어요, 다 우주로.
공허
잘하세요.
이거는
그건 좀 심하다.
죽기
할 말이 죽기 해서 그래요.
마력
그거 맨날
거지.
공허의 포시.
딸깍 캐릭해서 그래.
당신에게.
그 공감을 해주면 안 되나요? 비난 듣고 싶지 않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공감해.
다시 탱짤부터.
저도 못했다는 거 제가 아는데 공감해달라는 얘기였어요.
아니, 좀 좀만 더 잘하세요 좀.
어렵긴 해.
죽기 짤.
아,
속도에 나가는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 진짜 차마 진짜 너무 어렵단 말을 못 하겠다.
저는 격아를 안 해서 몰라요.
경화 안 해서 그래.
아니 그리고 지금 막내 앞에서 이 정도 시간이면 딜러 한 명 없어도 돼요.
아 오케이, 진짜 나감 그런 거.
암영 파장.
아, 난 했어. 난 십육 단 했어.
나도 나도 했어.
어, 난 안 했지만 별로 상관없긴 해.
안돼 안돼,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 또 실수할 거야.
방벽 같은 거 쓰실 거면 쓰시고. 아까랑 똑같이 자리도.
말 타고 달려 그냥.
바로 달려.
말 달리자.
이제 잡고 바로 들어가면 돼.
잘 보자.
공허의 너울.
그냥, 뭐 그냥 하면 됩니다.
망각의 파도.
또 실수하면 바보라고 하겠습니다.
타락 방출.
그 이동님 넬타리온 십만급만큼 놀림당할 수 있어요.
무효화의 지각 폭풍비수의 망각의 파도.
아, 나부터 잘해야 돼. 나부터 잘해. 이거 제가 할게요.
어딨어? 저 있구나.
야, 그 충동을 참았어야 되는데.
그냥 확실하게 맨날 걸칠라다가.
당신에게. 망각의 파도.
깔아버려.
모든 게 피로 씌어지듯이 이것도 피로 씌어진 이제 경험이거든요. <laughs> 네, 그렇죠. 안전수칙 같은 거지.
타락 방출. 무효화의 지각 변동.
바로 올릴게요, 블러드를.
모든 게 다 피로 씌어지는 거기 때문에.
당신에게.
오케이.
이거를 여덟 번 하면 돼요.
블러드가 다 있으신 것 저만 빼고 다 있으신 것 같아요.
네네. 전 바로
밀포님 그, 그 캐릭은 하셨나요?
네, 하는데 저 모아두려고 하는 거예요.
했잖아.
당신에게.
나도 왔네.
안 나왔는데요? 검은
안 나왔다고요?
폭풍의 복수.
그거
그때 검은 피 잔류물이 있어야 되는데.
안 나왔어요?
상, 상자에 상자에서 나올 텐데.
상자 열면 나오는데?
상자를 뜯었는데요?
어, 그럼 한 치고 깨야 되나?
한 지구 한 지구마다 깨야 돼.
그거- 한 줄 깨야 돼요.
한 지구 한, 한 지구당 하나임.
아.
아.
알- 알레리아는 그것만 줘.
공허의 너울.
그 화폐만 줘. 화폐만.
응, 화폐만 주고 지구를 열어야 돼.
아.
그거 상자를 좀 늘려야 나와서.
아, 그래요?
네.
네.
내, 내 지구 한 번에 한 번에 하면 돼.
네, 지금 한번 할까요?
내주 한 번 어떻게 하는 거야?
개쉬움.
타락 방출. 무효화의 지각 변동.
이게 약- 지금 약병 안 먹어도 돼요?
약병이 있긴 한데
가면이 아니라서.
당신에게 돌진.
응. 약병 안 먹어도 돼. 그냥 개쉬움.
이거 제가 할게요.
망각의 파도.
그죠?
어, 중앙에 있다. 괜찮을 거, 아, 저 될 듯.
뭐 먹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것 여기 맞는 것 같아.
스며드는 파편.
Good.
네.
음.
타락 방출.
다, 달리나요?
망각의 파도.
네.
오케이 오케이.
드워프 쪽 가는 거에다가 구석에서
초, 십 초 남았는데.
왼쪽으로.
그냥 막 풀어도 돼요.
무효화의 지각 변동.
지금 시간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여기서 잡으면
이거 시야 플레이, 시야 플레이.
폭풍비수의 돌진.
야, 오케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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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여기.
폭풍의 복수. 타락 방출.
중앙 잘 맞췄다.
Good.
망각의 파도.
여기서 풀기처럼 나는 그냥.
뭐지? 이쪽인가? 이쪽인가 봐요.
네.
망각의 파도. 당신에게 방출.
아, 세게 태우고 와야겠구나.
아무리 십육, 십칠이 좀 갭이 있어도 이렇게 차이 나는 거면은 그냥 아까는 얼어있던 거임.
망각의 파도. 무효화의 지각 변동.
<laughs>
폭풍비수의 돌진.
어딨어? 이거 제가 할게요.
타락 방출.
타락은 제가 효과를 해제하고.
움직이지 마.
폭풍의 복수.
절대 더블유 에이 에스 디를 누르지 마.
지금 줄어드는 게 저는 구백인데 뼈님은 지금 팔백 대잖아요.
저 육백인데요.
그러니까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내, 내 이성. 이성이 달아나고 있다.
공허의 너울.
지금 털어.
오, 모리, 모리 사냥 좋아.
망각의 파도.
그리고 구간 잡으면은 오- 이성 오십 주는 것도 있어, 특성이.
그게 좀 중요하지.
뼈님은 그냥 폭탄 클릭해도 될 듯?
네.
당신에게 망각의 파도.
땀 시키는 거 아니야?
<laughs>
너는 그냥 폭탄이나 열고 댕겨라. <laughs>
폭탄 처리반이나 해.
무효화의 지각 변동. 폭풍비수의 돌진.
아는, 아는 거 오니까 끝나겠네.
망각의 파도.
무슨 말도.
타락 방출.
아, 이백. 아, 이백.
너무 빨리 썼고.
이백이면은 이거 잡고 해도 될 듯?
아, 아니요, 저 백오십인데요.
<laughs>
잡고 잡고 살려주세요 그럼.
마력기.
어차피 자동으로 살아나요. 그거
방금 문제점을 알았어요. 제가 신비한 화살 쓰면서 그 약간 아직 근딜 버릇이
이상 오십.
공허의 너울.
어?
와리가리를 찍었어요.
다 맞나?
잡고 살려주세요. 잡고 살려주세요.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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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돌 바꿔.
아.